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장사가 잘 되는 상가 임대, 상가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상가로서 매물번호는 팔백육십일 번입니다. 상가 정보입니다. 월세가 백삼십만 원이고 보증금이 천만 원입니다. 관리비가 십이만 원 별도로 있습니다. 권리, 권리는 무권리인데 일단 권리에 대한 내용을, 권리금에 대한 내용을 잠깐히 설명드리면은, 권리금에는 바닥권리금, 영역권리금, 시설권리금이 있습니다. 권리금은 돈만큼인데 융통성 분석을 할 경우에 권리금 조절이 가능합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업도 가능하고 인가업도 가능하고 등록업도 가능합니다. 자유업은 환영합니다. 추천을 하는 업종으로는 사무실도 가능하고 상가 점포로서도 기능 발휘가 충분히 할 수 있고 인터넷 업종을 선호하고 있으며 서비스업도 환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청정지역 강동구 성내동에 대한 설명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지하철 전철입니다. 지하철 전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은 트리플 역세권이고 강동 역세권입니다. 오 호선, 팔 호선은 강동구청역 천호역이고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면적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면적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십육 평 정도 됩니다. 오십이 점 칠이 제곱미터고 연면적은 삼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 천백구십 점 사육 제곱미터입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입니다. 준공은 조금 오래됐습니다. 팔십육 년도 준공이 되었고 건폐율은 사십사 점 일일이고 용적률은 백오십오 점 일삼입니다. 주차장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주차장을 들어가기 입구인데 드나들기에 상당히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주차장은 실제 주차가 많이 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수도, 수도시설입니다. 수도시설은 현재 있는 세입자가 잘 사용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가스입니다. 난방, 난방 도시가스를 계량기를 통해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잘 되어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 남녀 구분 화장실이 있습니다. 구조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구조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되어 있고 현재 건축물은 지하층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좀 전에 보신 주차장의 여덟 대 주차가 됩니다. 입점입니다. 상가 입점입니다. 상가 입점은 팔월 말 이후에 입점이 가능합니다. 현재 건축물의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물입니다. 원상회복에 관한 사항입니다. 원상회복. 현재 원상회복은 약간의 현재 임차인이 필요한 상태로 내부 시설을 변경해서 사용을 하고 있으나 원상회복에 대해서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쌍방 협의를 한 후에 가능하겠습니다. 토지입니다. 토지. 전체 대지 면적은 백팔십 점 칠사 평으로서 오백구십칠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도시지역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역이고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토지이용규제시행령 구조상은 기록사항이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개별공시지가입니다. 개별공시지가, 토지에 대한 개별공시지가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육백일만 사천 원입니다. 개별공시지가가 높은 편입니다. 도로는 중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인프라가 잘 구축된 지역입니다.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고 하남 있는 스타필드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학교, 학군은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등 주변 환경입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을 하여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금융기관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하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등이 있습니다. 공원에 대한 내용으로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는데 전체 면적은 백사십사만 팔천 제곱미터로서 사십삼만 팔천 평입니다. 도심지 한복판에 공원이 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강동의 인구입니다. 강동구의 인구는 현재 오십오만에서 육십만으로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발전하는 강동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고입니다. 유튜브 광고 내용입니다.
유효기간은 구월 말까지 정한 상태입니다. 유효기간이 도래 경과되었을 때에는 광고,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유효기간 이내라도 계약이 체결됐을 때에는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됩니다. 그 외에 금액이 변동된다든지 내용이 변경된다든지 하여 조건 변경이 되었을 때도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대면상입니다. 대면. 매물에 대한 내용으로 상세하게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세부 내용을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계약까지 연결되어야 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상가 점포 사무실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에 있는 상가 점포 사무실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사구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